집이 두 개야?
뭐야?
실제 생활이 두 집 살림이었구나.
아니 여기.
응, 여기 봤던 데인데?
맞아!
진아 집이에요.
어머. 어쩐지. 맞네, 맞네.
아니 얼마나 친하면 비밀번호 주고 그냥 혼자 막 들어와?
제가 그 난로교주 드라마 찍으면서 이제 진아랑 친해지기 시작했는데 진아가 이 동네에 먼저 이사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같이 따라갔는데 이 동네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따라서 이사 온 거예요.
아, 진짜?
네.
친구 따라서?
따라서 이사 왔는데 또 저희 언니가 또 이 동네가 좋다 해가지고 또 같이 이사 오고.
야, 근데 끼리끼리 논다고.
사부작,
씨도 되게 야물딱지잖아요.
맞아.
똑같네.
만나면 두 분이 뭐하고 시간 보내세요, 좀?
뭐 계속 뭐 소분하고 그러겠지.
왜 비아냥거려요? 너 비아냥거렸잖아.
좋아요.
뭐 소문이나 하겠지 뭐. 그랬잖아.
좋아요.
근데 진아가 저한테 요리도 많이 해주고 막 감자 이런 거 막 농사 지으신 거 서로 많이 그런 거 주고.
네.
진짜 소문하네.
소문하네.
감자 갖고
소문하네.
그래가지고 여행을 이제 한 달 넘게 간다 해서 그때 동안 이제 식물이 많으니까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저때 선배님, 그 최강희 선배님이랑 선배님 그 그런 것처럼 네, 그렇게 알바할게 이래가지고 일주일에 뭐 한 번씩 가서 물 주고.
네. 청소해줬죠. 아, 잠깐 동안 집사 역할을 해주기로 한 거예요?
사모님 체크인 했습니다.
따라하네. 체크인.
이거 최강희 씨가
했어요. 제가 따라했어요.
사모님.
사모님이라고 그러셨잖아요.
네, 맞아요. 망했다. 애들 아프다.
애들 시들시들한데.
이거.
망했네.
해피트리 잎사귀.
아이고야. 이렇게 만든 거야?
Hi.
어떡해. 미안해.
이실직고 하네.
어떡해.
야, 왜 네가 미안해? 내가 안 건데.
애들이 갈 때마다 축 처지는 거 보면 마음이 찢어져, 내가. 너 오기 전까지 내가 <laughs> 영양제를 넣든 어떻게 해볼게.
나 없으니까 안 심심하니?
아, 심심해. 운동할 사람도 없고 같이.
나의 빈자리를 알겠니?
어, 많이.
친구끼리도 좀 잔망도 부리고.
열심히 좀 이모님 좀 잘해주세요.
아우. 아, 네, 사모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나 또 연락할게. 아, 잘 자. 아하, 제발 죽지 마. 아프지 마, 제발.
근데 또 사랑 주면 또 살아나겠지.
그렇지, 살아나야지. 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저게 뭐야?
이게 있더라고요.
우와.
온도계 같은 건가요?
네, 맞아요.
저희도 알 권리 있잖아요.
피부권 넣은 줄 알았더니.
그 일부러 다 이렇게 모아놨어요, 진아가.
아, 한 번에 물주기 좋게.
네, 다 퍼져 있는데.